기자, 우리 엄마 사돈의 팔촌.
같이 먹었네 이 새끼. 그래서 실력도 없는 방은주한테 프로젝트 주고 로켓 빼주고.
이 누나는 왜 이렇게 답이 없어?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어. 나도 엊그제 알았다니까.
한시가 바빠 죽겠네 진짜.
어, 뭐야?
형법 제삼십이 조 제일 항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쟤들이 왜 총 쏘?
웰컴투삼달리 십오 회 십육 회 최종회 줄거리 재밋드라입니다. 결국 시원하게 통쾌한 결말을 맞았습니다. 방은주가 자신의 실수에 대한 분풀이로 조삼달을 또 공격했지만 이번에는 그냥 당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조삼달에게는 삼달리라는 공동체가 있었고 독수리 오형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은주의 전화 한 통으로 기자들이 다 제주 기상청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기상청은 이 일 때문에 예보 업무도 마비가 되었습니다. 결국 기상청 사진전은 조삼달이 스스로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한편 왕경태와 차은우 등 친구들은 서울에서 내려온 고은비 등과 함께 대비책을 고민합니다. 결국 밤을 새서 방은주의 에스엔에스를 뒤져서 뒷돈을 받고 광고해준 증거를 찾습니다. 이미 천충기는 방은주가 뒷돈을 받고 업체의 물건을 억지로 화보 등에 끼워 넣은 것을 우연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방은주와 손절하게 됩니다. 조삼달은 자신의 본명으로 하는 첫 전시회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조용필의 아버지 조상태의 도움으로 말창고를 빌려서 전시회를 준비하는데 문제는 기자들이었습니다. 기자들은 심지어 삼달리까지 쫓아와서 조삼달의 집을 찾겠다고 난리였습니다. 삼달리 해녀 삼촌들의 도움으로 조삼달의 집을 못 찾게 했지만 전시회가 문제였습니다. 이때 조용필이 작전을 짭니다. 기상청 청장부터 부장, 동료들에게 부탁해서 전시회 취소를 알리지 말아달라고 하고 기상청으로 기자들을 모아 묶어두도록 합니다. 그리고 왕경태와 차은우, 부상도와 고은비, 양지은과 함께 왕경태 쪽, 변호사 차은우 쪽 기자를 대동하고 천충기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천충기에게 방은주의 모든 사실을 듣고 녹음하고 그것을 기사로 써서 기자들에게 뿌렸더니 이제는 기자들이 방은주를 찾느라 몰려갑니다. 그렇게 순조롭게 조삼달의 전시회를 삼달리 주민들과 화기애애하게 준비합니다. 이때 조은희의 갑질 사건을 악의적으로 보도했던 기자가 전시회에 찾아와서 긴장했지만 그 기자는 조삼달의 전시회를 보고 감동을 받아 조삼달 첫 전시회를 아주 멋지게 보도해 주었습니다. 조삼달의 전시회를 마치고 조용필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스위스 세계기상기구에 합격했는데 서울에 가서 다시 고생할 조삼달이 마음에 쓰여 포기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조삼달은 그 사실을 알고 조용필이 스위스에 가도록 독려하고 왕경태와 차은우, 부상도도 서울로 와서 음식점의 만화가로 성공을 하고 조삼달도 성공하고 서울에도 자신을 염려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따뜻해지는 마무리로 이야기가 마쳤습니다. 조진달과 조해달도 자신의 꿈을 되찾고 각자 자기 짝을 찾아 행복해지며 따뜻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재미있는 드라마였습니다. 재밋드라였습니다.
오늘 기상청 전시인지 아네? 거 보러 와신디 주차장이 어디일까?
그 삼촌! 예. 야, 우리 몬딱 주차할 공간 있수가? 어? 어서 보이지 않아? 없어요! 여긴 주차 공간 없습니다!
기?
저거는 우린 다 배웠구다 얘. 가게! 예!
어, 어떻게 됐어?